원터치 나중에 프레카나 집게를 샀을 때 프레카 호스에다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원터치 암놈, 쓴 놈은 여기다 달려있어요.
예. 예. 음. 아, 네네네네.
여기 이렇게 끼워서 끼는 거고,
네.
이태리제예요.
그거 호스 연결할 때 쓰는 아답터 여기다 연결해서 호스로 연결하는 거예요.
최고 좋은 거야.
프레카 호스.
아, 예.
네, 에어클리너 밑에 구리스건,
이스가.
이 필터 종류별로 들어있어요. 연료 1차 휠타 겸 수분 분리기, 엔진오일 1타, 연료 1타.
아, 예. 음. 에어컨도 있고.
아니, 휠타 풀을 때 쓰는 공구.
아, 네네네.
이 휠타 풀을 때 이렇게 껴서 돌리는 거고, 만약에 이쪽 휠타는 그거고 얘는 크기가 안 맞으면 얘로 써서 돌리는 거고.
예. 아, 네네네.
나중에 요거는 따로 챙겨 놓으시고,
예.
공구통은 차에 갖다 얹을게요.
눈이 오나 봐요.
그러네.
첫눈이다!
대박 났네.
눈 오네?
대박 났어.
우와!
아니 은행나무가 막 수북히 쌓이더니 눈까지 오네.
여보! 첫눈 오는 날 봤네?
눈이 오네. 춘이요, 첫눈.
로또네 로또.
<laughs>
아, 대박 났어. 좋다는 건 다 이제 다 했어.
그러니까요.
은행나무 황금이 열리는 거야?
아.
은행나무가 뱅크 아닙니까? 은행이 뱅크.
그러네.
자, 그런 뜻이.
참, 은행을 통째로 인수하네 이제.
자, 이쪽 외곽을 한번 설명하고 운전실 안에 설명할게요.
예. 네네.
공구통 넣는 자리고, 연료 1차 휠타 겸 수분 분리기.
네.
요 안에도 휠타가 들어가요.
음. 예.
그리고 수분 분리기 물이 차면 빨간 게 이렇게 떠올라.
네네네.
요 동그란 거 한 바퀴 정도만 이렇게 풀르면 요 밑으로 물이 빠져요.
예. 아, 네네네네.
그리고 얘도 휠타, 얘도 연료 휠타.
예.
휠타 바꾼 다음에 요게 에어백이 플러그.
네네네.
드라이버를 풀러놓고 가서 키 1단으로 누르면 연료 펌프가 작동해서 자동으로 빠져요.
아, 그렇게.
딱딱딱딱 하면서 금방 빠져요. 그렇게 해서 에어백이 하는 거고, 엔진오일 휠타, 엔진오일 넣는데,
네. 네. 넣었는데, 저희가. 네.
그리고 엔진오일 찍어보는 게이지.
네네.
<clears throat> 엔진오일 넣는 거는 여기도 있는데 불편하니까 여기서 넣으시면 되고, 벨트는 자동이야. 조정을 안 해도 되는 자동 텐션이니까 조정 안 해도 되고요.
네.
에어컨 벨트, 팬벨트 일체형 하나로 쓰는 거고, 나중에 휠타 바꿀 적에 기름 탱크에서 기름 넘어오지 말라고 요 밑에 밸브 하나 있어, 바닥에.
예. 네네네, 요거.
그걸 잠그면 기름 탱크에서 기름이 안 넘어오게 막아주는 기능이고,
음.
마구라는 요 중간에 DPF요. 근데 요즘에 환경 규제 때문에 DPF가 다 들어가게 돼 있어.
네.
근데 지금 이 DPF는 어느 정도 찌꺼기가 차면은 운전실 안에서 모니터에 자동 재생 중입니다 떠. 그건 스스로 태운다는 얘기고, 그때는 RPM이 1700 이하로 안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 거고.
네.
근데 그렇게 태우다가 뭔가 조건이 안 맞아서 깨끗이 못 태우면 강제로 태워주세요 하고 떠.
음,
그때는 내가 운전실 가서 스위치 누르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점심 오전 일하고 점심 먹으러 갈 때 스위치를 눌러 놓으면 차가 알아서 해.
네. 아,
RPM을 1000에서 1400으로 올리고 1800까지 RPM을 올려서 얘 온도를 550도까지 올려서 태우고, 너무 뜨거우니까 식히는 작업까지 차가 자동으로 다 해놔. 한 40분 걸려.
어, 네.
그리고 요 DPF고
오래 걸리네. 40분.
태우는 시간이 그 정도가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태우는 시간은 25분인데 나머지는 열 올리는 시간, 뜨거우니까 식히는 시간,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음, 음, 네, 예.
요거는 엔진 EGR 밸브.
네.
EGR 밸브는 배기가스 일부를 다시 사용해서 매연 절감하는 장치. 스로틀 밸브, 요거는 흡입 공기 양을 조정해서 엔진 온도를 올릴 때 언제 쓰냐, 마구라 온도로 올라갈 때 500도 올리려면 공기량을 조정을 해야 돼.
음,
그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연료 고압 펌프 인젝터는 보쉬 거, 보쉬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음, 보시는, 네.
보쉬 타임이 들어간 거고요. 이쪽에는 라디에타하고 에어 인터쿨러, 여기 밑에는 에어컨 냉각기, 요건 연료 냉각기.
네.
연료도 너무 뜨거우면 효율이 저하되기 때문에 냉각기를 따로 달아놨고, 너무 또 차가우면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히터가 또 들어가.
아,
필터에 연료 히터가.
네.
네, 이건 라디에이터 물 빼놓은 거고,
음.
그 라디에이터 보조통. 그다음에 유압유 레벨기인데, 유압유 레벨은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붐대를 쭉 뻗어서 이렇게 내려놓고 보는 거예요.
아, 이런, 예.
쭉 펴서 이렇게 하면 위로 들어놓으면 얘가 밑으로 쭉 내려간다고. 레벨 맞추면 되고요.
네네네네.
연료 레벨 게이지 요 위에만 있고 밑에는 운전실 안에 게이지로 보면 되고, 여기서 보면 되고.
예. 예.
에어클리너 나중에 구리스 건너는 자리, 여기 에어 콤프레셔고 라디에이터, 저 와셔액, 물 나오는 와셔액, 배터리 차단 스위치고, 빨간 거 세 개는 누전 차단기.
아, 네네네네. 예. 아, 예.
근데 내부적으로 휴즈박스 가기 전에 어디 배선이 쇼트나면은 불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부에서 끊어져.
아, 네.
근데 얘는 이렇게 누르면 다시 살아나는 애야.
아, 네네.
요 스위치는 드럼통에서 기름 빨아넣는 스위치, 호스.
아, 드럼통에서 기름 빨아들이는, 아, 아, 그러면은 이렇게 넣는 필요가 없구나.
호스 빼서 주유소에서 오면 저기서 그냥 넣으면 되고.
아, 네네네.
요거는 마스터 스위치라고 해서 배터리 차단 스위치인데, 이 차는 스마트 키라든지 전기장치를 많이 쓰다 보니까 한 2주 이상, 보름 이상 일을 안 나갈 것 같으면 배터리를 꺼줘야 돼.
예. 예.
꺼주면 돼요.
네네네.
그거 안 꺼주고 한 달 동안 세워놓으면 배터리 방전될 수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이거 꺼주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구리스 통 갖다 얹어 놓는 자리.
네.
그리고 구리스는 차가 나올 때는 지저분할까봐 구리스를 조금밖에 안 넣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번은 다 쳐줘야 돼. 빨간 뚜껑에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는, 하나는 밑에 있는 링기어 스윙 베어링 안에 기어 이빨로 들어가는 거, 또 그 다음에 그 베어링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줄 때는 그 자리에서 맨날 주면 그 자리만 들어가.
네.
그래? 오늘 이렇게 줬으면 내일은 저렇게 돌려서 주고, 자주 두지 말고 일주일에 한두 번을 주는데 위치를 바꿔가면서 주라.
음, 일주일에 한두 번.
요 밥 두 개가 이 끝에가 브레이커야.
아, 끝에가. 예.
찍겠을 때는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는 회전 링크.
예. 회전 링크.
근데 나중에 요걸 썼을 때 헷갈리게 되면 나랑 통화를 해서 위치를 찾아야 돼.
아, 네네네.
여기다 치고 브레이커 치려면 안 쳐져. <laughs> 여기다 쳐야 돼.
네, 알겠습니다.
<laughs> 헷갈리는 사람이 좀 많이 있어. 스마트키 돋뽑기는 차 찾는 거 똑같은 차가 여러 대 있을 때 문 잠기고 문 열린 버튼.
예. 아, 예. 어,
근데 만약에 스마트키 배터리가 없다든지 이상이 있어서 문이 안 열리면 얘로 열면 돼.
예.
그냥 얘로 돌려서 구형으로 이렇게 열면 돼요.
네네.
얘로도 짠 거죠. 이렇게 하면 짠 거죠. 그래서 화물 이 비상용으로 이거 싣고 다니는 운반차에 요 키 하나 정도는 어디다 넣어놔야 돼. 그래 비상으로 쓸 수 있게.
아, 그쵸. 그쵸. 아, 예.
가끔 가다 이게 배터리가 방전돼 버리면 그나마 일 못하니까.
네네.
네. 문 여는 거고, 차량 제원. 뒤에 보면 책자가 있는데 요게 오일 언제 바꾸고 얼만큼 들어가고 하는 표야.
음,
엔진오일 같은 경우 몇 리터 들어간다는 표고요.
네.
스위치 중에 얘는 그 시동을 끄는데 고장나서 시동이 안 꺼질 때 엔진 비상정지.
네.
이렇게 올리면 시동이 꺼져.
아, 아, 네네네.
근데 올라가 있으면 시동이 안 걸려요. 옷자락에 걸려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시동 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고, 밑에 있는 스위치는 비상시동.
비상시동.
컴퓨터가 고장나면 시동이 안 걸려.
네.
위로 올리고 시동을 걸면 걸려요.
아,
근데 이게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시동 걸리면은 안전레버가 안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내렸는데도 차가 움직일 수 있어요.
네.
비상시동이라.
네. 비상시동.
요거는 저 운전실 문 열림 센서, 실내등 켜지게 하는 센서고, 요거 에어컨 필터가 여기 들어가는데 요거 3개 풀르면 요렇게 에어컨 필터가 위아래로 2개 들어가요.
아, 네네. 예.
이렇게 길게.
아, 두 개 들어가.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 보시면 되고, 운전실 안으로 들어가요.
예, 예. 네.
여기도 찍으셔야 되는데.
저.
자, 시동 거는 방법. 스마트 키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누르면 빨간 불이 들어오고 깜빡깜빡해요. 그 다음에 요게
네.
허기감도 그 가격
켜지는 시간.
네.
이게 뭐냐면 컴퓨터 자기 진단하는 시간이야. 얘는 엔진 컴퓨터, 차량 컴퓨터, 얘도 컴퓨터예요.
음.
그 컴퓨터 지들끼리 통신을 해서 자기 진단이 끝나면 이렇게 켜져. 이 상태에서 길게 누르면 시동이 걸려요.
음.
근데 요게 켜지기 전에 자기 진단하는 중간에 시동을 걸어버리면 진단하다 시동이 걸렸기 때문에 잘못하면 경고등이 뜰 수 있고 엔진이 푸덕푸덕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다시 시동 껐다 다시 걸면 없어져요. 그런 건.
네네네.
라디오는 이렇게 끄고.
라디오 꺼버리겠습니다.
자, 모니터.
예.
그리고 만약에 시동을 거는데 스마트키 배터리가 없다든지, 만약에 여기 스마트키 인식 부족이 뜨면 손가락으로 누르지 말고 얘 자체로 여기를 누르면 시동이 걸려요.
예. 아, 네네네.
날짜, 시간, 엔진 온도, 유압유 온도, 연료량, 즉 기름은 거의 없어요.
예. 네. 네.
엔진 RPM, 이건 자동 RPM 쓸 거냐 안 쓸 거냐.
아,
자동 RPM은 뭐냐, 일 안 할 때 RPM이 떨어지고 레버를 건드리면 위로 올라가는 기능.
아, 네. 네.
요거는 발에다 자물쇠를 채워놓은 거는 손으로 쓰겠다는 얘기고, 손으로 회전 집게나 프레카를 손으로 쓴다는 얘기고, 요거는 즐겨찾기 메뉴, 연비, 그 시간당 연비, 하루 연비, 일주일 연비에서 나오는 거고, 제일 밑에 슈트라는 게 아까 DPF에 찌꺼기 얼마나 꼈나 표시해 주는 거예요.
아, 네.
여기 한 반 이상 차면 여기에 자동 재생 중입니다. 그게 떠. 그러면 그대로 작업을 유지하면 되고, 요건 작업 모드, E 모드, 에코 모드, 스탠다드, 파워.
네.
이게 뭐냐면 에코 모드는 기름 절약 모드라 RPM이 1700밖에 안 올라가.
음.
RPM 제어를 하고, 보통 파워 모드에 놓고 RPM을 최고 올리면 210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다이아를 조금 줄여서 1800에서 1900 정도 RPM을 맞춰놓고 작업들을 해요.
1800초.
현장 따라서 그걸 맞추면 되고, 밑에 요 가위 그림 얘를 누르면 그냥 일반 땅 파는 거, 복사, 프레카, 프레카 버튼은 얘가 프레카 버튼이에요.
네네. 예. 예.
위에 버튼 중에 위에 거 중에 밑에 거 프레카.
예.
다시 눌러서 가위.
거기.
얘는 위에 얘가 가위예요.
예.
찍고 벌리고고, 이쪽에 보면은 나중에 회전 입고 달면 이게 회전, 얘가 찍고 벌리고, 밑에 게 프레카, 요건 옵션 안 달려있고, 빵빵이.
예.
그 다음에 이 왕 할 때 이쪽 버튼은 누르면 RPM 바로 떨어지는 거.
아.
옆에서 말 시켜서 시끄러울 때 얘 누르면 조용해지고, 그냥 레버 건들면 살아나는 기능.
아. 예.
밑에 라디오고, 라디오는 나중에 볼륨 켜가지고 채널 같은 거 다시 맞추고, 전화기 블루투스는 전화기에서 블루투스를 껐다 킨 다음에 콜을 누르고 다시 콜을 길게 누르면 PT pairing이 뜨면 전화기에서 검색하면 디벨론이 뜨든 현대가 뜨든 이렇게 떠.
네.
그럼 그놈하고 연결을 시켜주면 돼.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카메라와 관련된 내용이고, 얘를 지금 요 저기 붕대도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예. 네.
이 붕대 카메라 이거 쓰던지 안 쓰던지고, 지금 요거 누르면 요 화살표 방향대로 바뀌어.
네네네.
지금 저쪽 옆에가 보이는 거고, 누르면은 뒤에하고 옆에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위에서 본 거 3D.
네.
그리고 요 그림대로 구분해서 카메라를 설정해서 쓰면 돼요.
네네.
요 버튼 중에 요 메뉴 버튼, 메뉴를 누르면 보수 유지, 이 소모품을 언제 바꿀 거냐, 요 설정된 시간이 되면 필터 바꾸라고 떠요.
네.
근데 내가 시간을 좀 세팅을 할 거예요.
아, 네.
이 연료 필터는 500시간, 에어클리너는 2000시간인데 이거 1000시간 해서 줄여 놓을 거고, 보통 엔진오일 두 번 바꾸면 필터 한 번 바꿔줘야 돼요. 엔진오일 필터도 1000시간인데 이 1000시간짜리 엔진오일을 쓰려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거, 제일 비싼 오일을 써야 돼요. 그래서 그냥 500시간에 오일 한 번씩 바꾸는 걸로 세팅을 해 놓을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화면은 터치니까 끄잡아 올리고 내리고 하면 다 되고, 소모품 관리, 모니터링, 일반적인 정보 볼 수 있는 거, 연비, 아까 가동 시간별로 연비 보는 거,
네.
이제 자동 RPM 떨어지는 시간 3초, 차량 설정에 나중에 써밀 강도는 그냥 이거 보통으로 해놓을 거고, 나중에 딱따구리 집게를 다른 다음에 이 패턴 설정이 있어요.
예.
지금 여기 보면 요렇게 하면 찝어져야 되고 이렇게 하면 벌어져야 되는데, 이게 방향이 반대로 되면 여기 들어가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아, 네네네.
집게 다른 다음에 내가 쓰던 방향이 반대면은 바꾸려고 하면 여기 들어가서 바꿔야 되고, 처음부터 들어가면 메뉴 누르고 차량 설정에 AVM 설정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외부 음성 경보, 얘를 켜놓으면 현장 따라서
네.
비켜나세요.
이 비켜나이서를 켜달라는 데가 현장이 있어.
비켜나세요. 작업 중입니다.
큰 현장은 외부 음성 경보 켜주세요 하면 요걸 키면 돼.
네, 예, 예.
그리고 안전레버를 올리면 뒤에 사람이나 물체가 있으면 비켜나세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걸 끄고, 요거는 볼륨, 운전실 안에 볼륨 조정하는 거예요.
Attachment에 지금 one-way 설정은 이건 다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고,
네.
동작 시간, 이제 얘 시간만, 이 시간은 1분으로 돼 있어. 최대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도 1분이 지나면 꺼져. 그래 다시 손을 뗐다 다시 눌러야 되고, one-way 이거 브레이크 타수 조정하는 거, 지금 이 페달이 달려 있는데 이것도 처음부터 들어가면 메뉴 누르고 attachment에 옵션 동작 설정이 있어요.
예. 네.
얘를 누르면 발로 쓸 거냐 손으로 쓸 거냐. 손가락이 아프면 밑에 페달로 내려서 얘가 집게가 되는 거고 이쪽이 회전이 되는 거고.
아, 예. 아, 요거에 대한 것들이 발로 들어가는 거고, 요거랑 요거.
요거하고 밑으로 옵션 동작에 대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네.
지금 유량, 나중에 집게 달았을 때 집게 속도도 여기서 조정할 수 있어.
아, 요걸로.
얘네들이 달고서 아마 조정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네네네.
계기판 설정은 그냥 아까 그 즐겨찾기 메뉴 추가할 수 있는 거, 다른 거 뭐 볼 수 있는 거 좀 있는 거고, 다 뒤져보고, 사용자 관리는 이제 이거는 비밀번호 넣어서 시동 걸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비밀번호 나중에 꼭 필요하면은 키 없이 시동 걸 수 있는 기능.
네. 이거 한번 뒤져봐야 돼. 네. 아, 네네네.
됐고, 그게 요 아까 파워 모드가 여기서 누르거나 여기서 누르거나 똑같이 바뀌어.
예. 아, 네네네.
저거 주행 토끼 거북이고, 토끼 거북이 넣으면 여기서 바뀌어요, 거북이.
예. 네.
라이트 1, 2, 3단.
아,
그다음에 아까 그 브레이크 하나 땅 파는 것도 여기서 눌러도 여기서 터치하는 거랑 똑같이 바뀌고, 와이퍼 와셔, 얘는 아까 주행할 때 삑삑 우는 거, 끄는 거, 에어 컴프레셔.
네네네. 예. 컴프레셔. 저게 에어 컴프레셔.
DMB는 시동 걸려서 작업할 때는 안 나오고, 위에 경광등, 마이크고, 마이크는 나중에 썬팅 한 다음에 이 하얀 거 떼어서 이쪽 유리창에 붙이면 돼.
예. 네. 예. 아, 네네네.
지금 마이크는 옆에 누르고 얘기하는 거고, 위에 볼륨, 위에 킨 거고, 밑에가 사이렌, 불이 들어와야 켜진 건데 반대로 꺼놓고 이렇게 하면
예. 안 돼요.
사이렌만 되고 마이크 안 나온다 할 수 있어서 안 되고, 그다음에 의자 그쪽 어깨 있는데 이렇게 만져봐.
예. 이제
스위치가 하나 있어. 아니, 약간 밑에 쪽으로.
아, 예, 예, 옆에 뭐 있습니다.
예, 스위치가 눈으로 보고 눌렀을 때 빨간색이면은 뜨뜻한 바람.
아, 여기.
예, 그 밑에 파란색으로 켜지면 에어컨 바람이 들어와.
네네.
그 스위치 선택해서 쓰면 되고, 이쪽에가 에어컨 히터 관련된 거, 지금 로우가 있고 위로 올려서 히터 바람 나오게 하고 외부 바람 차단하고, 이제 오토로 해서 밑으로 내려면 에어컨은 자동으로 되고 온도 조정해서 쓰면 되고, 요게 이제 아까 DPF 태우는 스위치인데, 아까 여기서 자동 재생입니다.
네, 네. 네.
작업을 유지하세요 끄면 자동으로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제대로 안 탔을 때는 점심 먹으러 갈 때
예.
이 앞쪽으로, 뒤로가 아니고 앞으로 여기를 5초간 길게 눌러 여기다 손을 띄면 여기 자동 재생입니다. 시동을 끄지 마세요. 또 그럼 차가 알아서 태우는 그 스위치. 뒤로 누르는 건 그걸 태우고 있는데 누가 차 빼라게 그냥 이거 확 올려서 빼는 게 아니고 뒤로 5초간 눌러서 강제 정지시킨 다음에 차를 빼서 다시 자리 잡아놓고 앞으로 5초간 눌러서 태우면 경고등이 다 없어지게 그런 기능 스위치.
자, 경고등이 나오면 예로에서 태우고 예로에서 멈추고. 예.
아니, 근데 얘로 눌러서 태우면 얘가 자동으로 알아서 태우고 경고등이 다 없어져. 자기 알아서 태우는데 한 40분 걸리니까 나중에 그 경고등이 뜨면 나랑 통화하면서 다시 태워야 되는 건지 그거는 나랑 통화를 한번 해야 돼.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의자는
예.
지금 요거는 이제 쿠션 조정 동그란 건.
네.
네, 앉아, 앉아, 앉아.
예.
요걸로 해서 의자 요 왔다 갔다.
아까 네.
요것이 의자 앞에 방석 앞에 높이 조정.
아, 예.
요쪽 게 방석 자체가 왔다 갔다.
네.
이거는 의자 전체 왔다 갔다.
예, 전체 왔다 갔다.
그리고 아워메더는 여기 있고.
네.
그러면 이따가 바가지가 달리면 바가지 뛰는 게 있는데 그 스위치, 그 위로 살짝 들어서 제껴봐.
예. 야, 요거구나. 이걸 살짝 들어서.
위로 일로 제껴. 이게 걔가 바가지 뛰는 기능인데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놓으면은 도로 원위치로 가니까 살짝 들어서 제끼고 붙들고 있어. 그러면 여기서 빼빼 울어.
네.
경고등이 떴을 때 이쪽 레바의 왼쪽 버튼 브레이크, 아니, 붙들고 있어봐.
아,
붙들고 있는 상태로 얘를 한번 눌렀다 놓으면 그 손을 띄어봐. 경고등이 안 꺼져.
아, 네네.
이 상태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 차를 한번 움직여줘야 돼. 이렇게 암대를 움직여서 힘을 써야 바가지가 떨어져요. 그 다음에 잠글 때는 스위치 손대지 말고 브레이크 버튼 여기 좀 또 풀렸다 했는데 한번 눌렀다 놔봐요.
예.
눌렀다 놓고 여기 보면 잠그는 중입니다.
아,
이때도 차를 이렇게 한번 움직여야 짠게. 풀릴 때는 스위치 붙들고 왼쪽 레버 왼쪽 버튼 한번 누르고 암대 움직여서 부하 걸고, 잠글 때는 브레이크 버튼 누르고 암대 움직여서 부하 걸고.
요거. 예. 네. 잠글 때는 얘만, 예, 누르고.
오케이. 위에는 저 안경집하고 저거 있는 거니까 나 신경 안 써도 되고, 나머지 설명할 거는 어느 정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고생하셨어요.